디에고 코스타가 입단 영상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. 코스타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울버햄튼으로 이적했습니다. 그리고 입단과 동시에 입단 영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울버햄튼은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코스타의 입단 영상을 공개했는데요. 코스타는 울버햄튼의 상징인 늑대 세 마리와 함께 등장하며 특유의 악동 이미지를 내뿜었습니다. 하지만 코스타는 늑대와의 영상을 찍을 때 무서웠다고 고백했습니다. 코스타는 입단 인터뷰를 통해 솔직히 무서워 죽을 뻔했다. 이 늑대가 내 위로 뛰어오르면 어떡하나 라고 생각했다. 특히 늑대가 내 발을 핥을 때 끝장났다고 생각했다 라고 전했습니다. 끝으로 코스타는 멋진 경험이었지만 그리 편하진 않았다. 나는 개를 키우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다 라며 유쾌하지 않은 경험이라고 전했습니다.